이슬비 묵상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부러진 갈대 지팡이라는 말씀으로 에스겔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애굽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는데 모두 일곱 개의 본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중에 첫째, 둘째에 해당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외에는 삶을 온전히 기댈 만한 존재가 없습니다. 위급한 시기에 애굽에 기대었던 이스라엘은 배반으로 상처받았고 애굽이 허무하게 부러지는 바람에 함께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아닌 그 무엇에 맡기는 것은 갈대 지팡이에 몸을 맡기는 것만큼 위태롭습니다. 의지하던 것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의지했던 애굽이 패망하고 나서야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내가 간절히 붙들었던 것이 내 손에 빠져나가도 좌절하지 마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내 손을 잡으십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쉬 부러질 갈대 지팡이 같은 것 말고 하나님께 모든 삶을 의탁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